전구가 빛나는 거미로 변해요. 부드러워요. 고치를 싸세요. 많은 동물들이 정글에 살죠. 더 작은 동물들도 많아요. 엄마 거미가 아기를 위해 고치를 만들었어요. 이제 곧 태어날 거예요. 제인은 모험을 즐겨요.
Yay!
이번에는 너무 과했나 봐. 하지만 정글에 깊이 들어갈수록 더 재밌어. 어? 어두워지네. 아, 벌레! 안 돼! 거미줄은 안 돼! 엉켰어!
Oh no.
거미가 사람을 덫에 잡았고 이제 제인도 고치에 매달렸어요. 착한 소녀, 우리 딸로 만들게. 갑자기 고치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거미가 태어났어. 믿을 수 없군.
Wow.
아가, 나 좀 내려줄 수 있어?
Okay.
땅에 앉으니 너무 좋아. <laughs> 난 너만큼 다리가 안 많아. 제인이 이 모험을 오랫동안 기억할 거예요.
Uh-huh.
공기건조 점토로 몸을 만들고 다리 8개가 그녀의 특징이죠. 피규어를 주황색으로 칠하고 머리를 다듬은 뒤 반짝이가 햇빛에 빛나요. 타란툴라는 아직 애기예요. 가만히 있지 못하고 탐험을 하고 싶어해요. 그네를 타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쉬운 방법을 찾지 않아요. 나뭇가지에서 내려오는 건 새로운 도전이죠. 예! 성공했어. 다른 아이들처럼 노는 건 너무 시시하고 거꾸로 매달리는 게 나아요. 멋진 장난이네. <laughs> 거미줄이 나타났어요. 링을 가져와서 실로 덮으세요. 거미줄을 만드는 건 쉽지 않네요. 반짝이는 큐빅이 달려있어요. 방이 장난감으로 가득해요. 먼저 글자를 배워야 하죠. 수업이 끝난 후 인형들과 함께 티파티를 해요. 바쁜 하루군요. 아기 거미가 피곤해서 쉴 거예요. 거미줄 타고 올라갈 거야. 타란툴라가 아기 침대로 달려갔어요.
Yay!
좋은 꿈 꿔, 아가. 거미가 라리루를 보물상자로 데려왔어요. 부서진 인형들. 몸과 머리를 만들어서 오래된 장난감 밑부분에 더하세요. 주황색으로 만들고 반짝이에 담가요.
Ooh!
팔구멍을 만들면 검정 셔츠가 준비됐어요. 아기 얼굴이 귀엽네요. 단추로 만든 헤드폰과 플라스틱 아치가 좋아하는 음악을 연주해줘요. 타란툴라가 빨리 자라요.
Yay!
오늘은 처음으로 유치원에 왔고 아주 재밌을 거예요. 안녕? 하지만 아이들이 그녀를 의심하네요. 쟤 이상해. 저 헤드폰 좀 봐. 우리 가자. 타란툴라는 화내지도 않아요. 쳇, 뭐, 상관없어. 노트북이 있거든. 아기는 나이에 비해 기구들을 잘 다뤄요. <laughs> 다른 아이들도 관심 있어 하네요. 우와, 뭐 하는 거야? 온라인을 보고 있어. 모든 애들이 주위로 모여요. 스티로폼으로 노트북의 틀을 만들고 인쇄된 화면과 키보드를 완성하세요. 버튼을 더할게요. 거미를 위한 키보드가 필요하고 이제 더 빨리 타이핑할 수 있죠. 다른 해커들처럼 타란툴라도 노트북을 보며 밤낮을 보내요. 온라인에 접속하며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요?
Uh-huh.
거미는 밤에 활동적이고 향기로운 코코아가 기운을 북돋아 줄 거예요.
Mm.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오늘 밤 잠을 못 자겠네요. 흥미로운 것들이 너무 많아. 언젠가 전문 해커가 될 거예요. 몸 일부와 머리를 합치고 뒷면이 있는 피규어를 완성한 뒤 천을 자르면 모노크롬이에요. 다리 재료를 가져와서 파이프 클리너로 싸면 푹신해요. 웃는 얼굴을 그릴게요. 두 가지 디테일을 만들었고 접어서 후드티를 만드세요. 몸이 푹신해졌고 후드티를 단추로 장식해요.
Woo!
아기가 다 컸어요. 하지만 취향은 변하지 않았죠. 사람들은 즐겁고 다들 행복한 시간을 보내요.
Yay!
멋져! 다 먹어보고 싶어. <laughs> 레모네이드부터 먹어. 고마워. 게스트예요. 타란툴라 DJ가 관중을 뛰게 해줄 거죠.
예! 거미가 할 일이 많아요. 계속 실력이 늘었고 멋진 소녀들이 따라 춤춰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락 콘서트 준비되셨나요? 타란툴라가 동시에 5개의 기타를 연주하네요. 우와. 다른 기타리스트를 찾는 동안 우리 거미가 쉽게 솔로 연주를 할 수 있고 관객들이 너무 좋아해요. 커피 숟가락 풀로 붙이고 플래시 드라이브를 밝은 색으로 칠하세요. 해를 그려요. <laughs> 히히, 미소 지었어요. 플래시 드라이브에 화려한 무늬가 필요하고 캡이 마지막 디테일이에요. 이제 정보 전송이 훨씬 쉬워졌죠. 타란툴라가 평소처럼 노트북을 봐요. 아, 노트북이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 수 없어.
Oh.
메모리가 부족해. 플래시 드라이브를 써야지. 됐어.
Shoo.
중요한 데이터를 복사해야 돼. 폴더를 만들고. 진짜 작았네. 유치원 첫 락 콘서트. 추억이 너무 많아. 이제 플래시 드라이브에 항상 있을 거야. 머리를 주황색으로 칠하세요. 타란툴라를 다른 사람과 헷갈리면 안 돼요.
Yes.
패턴 윤곽을 그리고 부드러운 플리스로 멜빵을 만들었어요. 귀와 반짝이 버튼이 있는 후드를 더하고 스냅! 라리루 마법이 꼬리를 만들었어요. 귀여운 키구루미스를 입는 걸 좋아해. <laughs> 벌써 해가 떴네요. 좋은 아침! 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 아, 중요한 걸 하면서 잤나?
Hmm.
메일을 확인해볼게. 아, 답장해야겠네. 세수하면서 전부 다 할 수 있어. 컴퓨터 천재는 화장실에도 노트북을 들고 가요. 인터넷 레시피 보며 아침 요리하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라리루를 보며 간식을 먹으면 하루가 아주 잘 갈 거지. 믿어줘. <laughs> 용기를 버리지 마세요. 플라스틱 디테일을 오리고 검정 아크릴 페인트로 덮으세요. 금속 디스펜서가 설치됐어요. 빨리 컨테이너를 채워요. 맛있는 원두커피. 잠 깨는 데 도움이 돼요. 타란툴라의 부엌엔 커피 머신이 필수죠. 점토로 컵을 만드세요. 만약 매일 그렇게 많은 커피를 마신다면 더 많은 컵이 필요해요. 커피 기계가 항상 거미에게 커피를 제공해줘요. 타란툴라가 어려운 프로젝트를 하는데 아, 나노 기술은 어려워요. 밤낮으로 일하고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알아차리지 못하네요.
아, 이틀 동안 잠을 못 잤어. 3일인가? 커피가 필요해. 커피 머신이 있으면 정말 쉽지. 이제 다시 힘을 낼 거야. 즈즈즈. 깜빡 잠들었나? 더 많은 커피가 필요해. 6잔이면 잠이 안 올 거야. 향기 좋다.
음.
커피 머신이 하루를 절약해줘. 다시 일할게요. 타란툴라가 커피 덕분에 에너지가 넘치네요. 잠이 필요 없어. 천재적인 발명품은 기다릴 수 없지.